그래서 진짜 열심히 고민하고 얘한테 샀는데.
에, 그저껜가?
어, 그저께.
진짜 개웃겼는데.
야! 짜잔.
짜잔.
아니, 이 상태 뭔데?
귀여워. 아, 이쁘다니까, 이게.
이렇게 조심히 가져갈 거야.
근데 연준이는 안 나와, 저거는. 아, 이거 봐, 이게.
아, 진짜 이거 보고 반했잖아.
졸라, 같은 졸라 귀여워.
다 찢어가지고 앨범.
뭐임?
이게 뭐야?
그거 CD 그거임.
시리즈가 이거 쓰레기 아니야, 그냥?
쓰레기라니. 아니, 이걸 내가 중고로 샀거든? 근데 다 찢어진 거야. 좀 싸게 사긴 했어.
이거 미쳤어. 이거 맞아?
아, 졸라 미쳤다. 와.
그 어제 그 그제 내가 진짜 그 체리 사진 어딨냐? 나 이태막 했던 거.
그 근처에 있을걸?
이거! 이거!
손 잡아.
어?
미치긴 했어.
이것도 아니 이 코에 사 아니 그 손 손 손.
손 그 뒤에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손 대봐, 손 대봐.
졸라 잘
아니 손이 너무 큰.
아, 이게 실제 사이즈지 않을까? 한 이 정도 하지 않을까?
그 정도 되겠지? 이 여기 가사에.
아, 뒤에 더 있을걸? 없나? 아, 봐봐.
있다.
앞에 넘겨봐, 앞으로. 하나 더 있을걸? 있다.
와우.
자 감격의 박수.
빨리, 빨리. 이거, 이거, 이거 네가 산 거.
이거.
그거밖에 없어?
어, 태연이 너무 귀여워.
없네.
나 이거 다, 나 이거.
수빈이 너무 귀여워.
어, 커터칼. 이거.
커터칼 내 건데.
어, 알아.
개새끼야.
여기 꽂아둘게.
이것도 내가 준 거 아님? 어. 어, 스피다.
쑥쑥. 완전히. 나의 작은
되게 못되시네요.
짠, 짠.
나 그 연준이 하나 있어.
이거?
어. 다른 버전으로.
이거 누구 시라고? 수빈이?
수빈이. 여기 써있잖아.
아이씨, 돼지들. 어디? 아, 그러네.
수빈.
<laughs> 이거 미쳤다니까?
미친.
아!
누나 남친 짤 아니야?
살짝.
그니까! 아, 진짜 미쳤어. 이것도 미쳤어.
두 개다.
아, 내 새끼들. 이것도 미쳤어. 이것도 미쳤어. 이거 포카지.
응.
예.
귀엽지?
완전. 아, 이게 슬리브임?
어.
응.
예.
슬리브 20장? 일걸?
나 이거 살려고 그랬는데.
어.
아, 근데 이거, 이게 19개?
나 이거 사,
9개, 9개일 거야.
그니까, 나, 이거- 나 이거 살려고 그랬, 뭐야.
내가 하나씩 썼어.
나 저거 살려고.
니네 키링 포, 포장해주다가. 근데 진짜 이거 놓으면 진짜 이뻐. 정리해놓으면. 이 바인더 분위기가 확 달라져.
그니까, 나 이거 저거 핑크색 살려고 그랬단 말이야.
보라색이야.
그니까, 어쨌든, 뭐든.
그래, 그래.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귀여워.
처음에 싫다며.
약간 제주 소년 같아.
제주도에서 찍었음.
아니, 이게, 이게 레전드라니까?
야, 미, 미, 미드선 뭐야, 이거.
아, 그래?
어, 여기 써있잖아. 여기도 있어, 사인 있어.
이거 너 잘 꾸민다, 너. 나 꾸민다.
에이, 슈러라.
이거 레전드라니까, 이게?
이거, 그거, 이거.
이거가 레전드라니까.
안 돼, 이거 하나 있다고.
뽑히려나?
그치? 어. 그래서 최대한 동물 굿즈를 해놔야 말아야. 이거 중요하지?
네.
사, 급이는 사료 주는 이것도 우리 그때 5대 자유 배웠지? 5대 자유.
네.
5대 자유에서 제일 첫 번째가 뭐야? 갈증과 배고픔으로부터의 자유잖아.
네.
그거 중요해요.
이거 시험 못 보는
중요해요. 돈 동물 체내 수분 함량은 70% 수준으로 수분 함량 10% 감소 시 갈증에 의한 심한 고통과 보행 코, 코
뭐라고 소독.
또 여가지고 소독을 하고.
뛰어. 나? 코라서.
한 번에 이해 못하면 두 개만 아니야.
그리고 혼자 저한테 갑자기 너 저희가 왜, 왜 더운지 알아? 어, 미니 하고 이러고서 이러고 야, 왜 나한테 죄, 죄를 씌워.
이러고서.
혹시
눈 깜짝했지?
아니에요.
깜짝했지?
있잖아요.
가면서.
나 지금 어, 다시 좀 느려. 어. 너 이거 끝나고 뒤진다. <laughs> 제
뭐가 그리 많이 들어있어? 어? 저건 폴라로이드 아니야?